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가기사는 증시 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 나침반 안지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머리가 난 듯 보이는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왜 난 듯 보이죠?
아침에 이거 좀 이게 어떻게 됐냐면 자동차를 타고 왔는데 히터 때문에 자동으로 머리가 <laughs> 정리가 된 거예요. 빗질도 한번 안 하고 왔는데 근데 이렇게 쭉 내려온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머리가 많이 난 것 같다고 막.
오늘 더 많이 날 예정이죠. 연합인포 가서.
그렇죠. 엄청나게 날 겁니다.
네.
네. 네.
<laughs> 저번에 한번 깜짝 놀랐어요. <laughs>
<laughs> 아, 너무 놀라시면 좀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놀리시는 것.
아니, 너무 잘생겨주셔가지고.
아, 참나. 그렇게 피하시네요, 또.
네.
<laughs> 예.
<laughs> 네, 오늘 코스피는 거의 그대로였는데 코스닥이 급등했습니다.
아.
1.7%나 급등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웬일이야 했더니 또 결국은 외국인 매수가 붙어야 되는 거더만요.
그렇죠.
네. 네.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수급이 갈렸습니다.
네.
코스피에서는 3천억 매도했는데 코스닥에서는 2천억 매수하면서 역시 외국인이 사야 오르는, 안 사면 떨어지는, 네, 이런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서 좀 아쉽습니다.
네.
오늘 업종별로는 철강 섹터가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KG스틸, 한국철강, 동국제강 이런 건 6% 이상씩 급등을 했고요.
네.
포스코홀딩스, 현대제철도 2, 3%씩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많이 났습니다. 네.
최근에 계속 좋아요.
맞습니다. 우리 작년에 이제 IRP나 이런 거 제안 드렸을 때 철강 ETF가 좀 있었거든요. 전 이거 언제 본전 찾나 했는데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예.
네, 꼭 이렇게 재미없을 것 같은 종목들이 잊을만 하면 또 이렇게 재미가 조금 솔솔 들어오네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머릿속에 잊혀져야 주가가 오르나 봐.
그런 것 같아요.
은행주도 사실 좀 그랬지 않습니까? 올 초에. 네.
그래서 참 먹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엉덩이가 먹여주는 종목이 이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서비스업도 1.3% 올랐는데요. DB가 7%, NHN 6%, SBS가 거의 6% 올랐고요. NC와 넷마블도 4%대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주주환원 관련돼서 종목들이 떴다가 졌다가 하고요.
그렇죠. 네.
주주환원을 조금만 해도 이게 이렇게 주주환원 같지 않은 환원인데 엄청 급등하고, 주주환원 조금 반대로 가면 배당 안 하거나 이러면 그래도 캐펙스 늘리면 이게 또 의미 있을 수가 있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급락하고 이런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네. 네.
주주환원이라는 게 하나의 테마가 형성이 되는 것 같은,
네, 테마예요, 테마. 제가 보니까.
네, 요즘 장이 그렇습니다.
네.
의약품 섹터도 세 번째로 상승을 했고요. 제일 많이 떨어졌던 거는 포스코케미칼이 3% 정도 하락하면서 비금속 광물 섹터가 하락률 1위였습니다. 두 번째는 운수창고 섹터였는데 아시아나, 제주항공, 진에어, 대한항공 다 1, 2%대씩 하락을 했습니다.
네.
오늘 SBS가 또 얼라인 파트너스의 다음 주주행동 타겟으로 선정이 거론이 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이것도 단독 기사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SBS의 12개월 forward PER이 5배대 정도인데 다른 컨텐츠 업체들 비교하면 한 20, 30배 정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저평가 상황이다. SBS 같은 경우에는 아직 컨텐츠로서의 평가는 온전히 받고 있지 못하죠. CJ ENM, 스튜디오 드래곤, 콘텐트리 중앙 이런 데 20, 30배씩 받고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단독 보도에서 과연 얼라인이 만약에 다음 타겟으로 SBS를 정했다면 어떤 주주환원책을 제시를 할 것인지 한번 뽑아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배당 성향 인상입니다. 현재 배당 성향이 13% 정도이고 이에 따른 배당 수익률이 한 2%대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거 성향을 좀 인상하는 방안이 거론이 되고요.
네. 음.
그만큼의 이익이 좀 받쳐주죠, 이 회사는.
네.
그리고 드라마 편성 확대가 두 번째입니다. 2018년에 한 20개 내외 드라마를 편성했는데 코로나 이후로 확 줄었습니다. 21년도 기준으로는 한 10편 정도밖에 안 되고요.
음.
올해 한 15편 정도로 좀 늘어날 걸로 기대는 되는데 뭐 TVN이나 JTBC 이런 데가 뭐 20개씩까지도 이제 만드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확대할 여력이 있을 것 같고, 또 최근에 또 디즈니하고 계약을 해서 앞으로 또 자연스럽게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세 번째는 자회사인 스튜디오 S의 단계적 상장 금지입니다.
음.
작년까지는 이제 pre IPO를 거쳐서 상장도 추진하려고 했었는데 최근에는 좀 시장이 악화가 되면서 이 논의가 좀 중단된 상태라고 하고요.
네.
다시 추진하려는 움직임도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이 있다면 제동을 걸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얼라인 측에 질의를 했겠죠. 근데 얼라인 측에서 답변을 했죠.
음.
이 SBS와의 뭐 논의 내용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 추후에 밝히겠다. 이거는 뭐 인정을 했다 라고 좀 뭐 제 귀에는 그렇게 들리는데 시장에서도 좀 그렇게 본 것 같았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아침부터 막 10% 이상씩도 막 급등을 하다가 종가로는 각각 한 SBS와 SBS 컨텐츠허브 자회사가 한 5%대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다른 측면에서도 보면은 SBS가 지금 주주 행동을 하기에 좀 유리한 여건이기도 합니다.
네.
현재 이 대주주가 TY홀딩스입니다. 지분을 한 37% 정도 갖고 있는데 37%면 그렇게 높은 지분율은 아니잖아요.
음. 뭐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죠.
예, 적지도 않죠.
네.
근데 이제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음.
이 작년 기준으로 태영그룹이 자산이 10조 원을 넘겼습니다.
음.
자산 10조 원 넘기면 상호 출자 제한 집단에 포함이 되는데요.
네.
이 집단에 포함이 되면 방송사 지분에 대해서 10% 이상 보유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37% 갖고 있잖아요. 근데 10%밖에 못 갖게 됐으니 나머지 27% 지분은 매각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요 2년 동안 이제 유예 기간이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유예 기간이라서 지금 매각을 어떻게 할지 지금 관건이 될 것 같고, 다만 2년 유예는 주어지지만 당장의 의결권은 10%로 바로 제한이 됩니다.
음.
그래서 TY홀딩스가 지금 지분 37%가 있지만 의결권 행사할 수 있는 지분은 10%밖에 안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누가 갖고 있냐?
네.
기관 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30% 이상이 다 기관 지분이기 때문에 기관만 우리 편으로 만든다면 주주 행동하기에 굉장히 좋은 여건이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음. 예. 원래 이제 지금 공격하고 있는 회사들의 특징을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절대 그 대주주 지분이 많은 거는 공격하기 힘들어요.
그렇죠.
50% 플러스 한 주만 갖고 있으면은 정권을 휘두를 수 있는 게 주주 자본주의 특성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데는 이제 공격을 안 하고 이렇게 없는 데만 좀 공격을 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도 암만 해도. 예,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렇겠죠.
SBS 법전 최근에 영화 굉장히 재밌던데.
드라마요?
예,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너무 재밌는데. 아, 저렇게도 하나? 저거 걸릴 텐데 막 이러면서. 네.
확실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볼 거는 외국인 수급이 지금 SBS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송법 14조에 따라서 외국인이 지금 요 방송사 같은 경우에는 지상파 방송사는 지분을 못 갖게 돼 있습니다.
예.
과거에는 이제 지상파 방송이 굉장히 영향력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래서 외국인 출자 제한이 좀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방송국의 영향력이 예전만은 못하잖아요.
그렇죠.
수많은 미디어가 좀 다른 대체 미디어가 존재하니까요.
네.
그래서 요 법도 조금 수정이 필요하다, 이런 개선 필요성이 좀 대두가 되고 있는데, 안 그래도 이 올해 2월 3일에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업무 계획을 발표했는데 방송사 소유 규제 및 겸영 규제 개선이 포함이 됐습니다.
네.
요거는 이 외국인이 지분 못 갖게 하는 요 법의 개정을 조금 추진을 해볼 만하겠다, 이런 의견으로 좀 비치면서 요 수급 기대도 최근에 좀 주가 올리는 데 좀 영향을 미쳤고요.
네.
최근에 한 20% 올랐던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요 이슈 때문에 좀 매수가 좀 여기서 유입된 것 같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 온라인 관련된 이 타겟이 된다 이런 기사가 나기 전에도 최근에 좀 주가가 좀 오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법 개정 상황이라서 국회 동의가 좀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신영증권에서 좀 정리를 해준 자료인데요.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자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원인 분석이라는 연구보고서인데요. 45개국의 상장 기업을 조사를 했습니다. 국내 상장사 PBR이 과거 10년 동안 평균 1.2배 정도입니다. 1.2배는 선진국하고 비교하면 한 52%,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고요.
네.
신흥국하고 비교하면 한 58%입니다. 그래도 뭐 절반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는 것 같아요. 45개국 조사를 했는데 그중에 41위. 면은 거의 뭐 후진국 수준의 이 multiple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러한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의료 섹터를 제외한 전 분야에서 일관되게 관찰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귀 분석을 통해서 원인을 밝혔는데요. 미흡한 주주환원 수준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이 연구 보고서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최근에는 각 주체들이 이제 주주환원 개선 움직임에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사실 1, 2년 된 얘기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과거부터 오래된 고질적인 문제인데 이제는 정부에서도 조금 요걸 해결하고 싶어하는 이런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로 신영증권에서 좀 제시를 한 게 국민연금 문제입니다. 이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일 수 있는데 국민연금을 앞으로 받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젊은 사람들이 좀 많잖아요.
네.
이 문제를 좀 정부에서 해결을 해야 되고, 만약에 국민연금에 대해서 정말
네.
엄청난 해결책을 제시를 한다면 지지율도 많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정치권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운용 수익률을 제고하는 방법밖에 없죠. 갑자기 없는 인구를 늘릴 수도 없는 문제고 갑자기 뭐 국민연금을 두 배로 뗄 수도 없는 문제고 갑자기. 그래서 운용 수익률을 제고한다면 굉장히 이 고갈 시기를 훨씬 뒤로 늦출 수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주주환원 확대를 통해서 국민연금이 갖고 있는 지분의 가치가 커지게 만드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금융위가 1월 말에 글로벌 스탠더드에 부합하는 배당 절차 개선 방안이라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여러 기업들의 이제 주주 환원도 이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들의 움직임도 좀 뒤따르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뭐 삼성물산이 3조 원 자사주 소각 발표했던 거, 현대차그룹도 자사주 매입 소각 계속하죠.
네.
이외에 다른 뭐 대기업뿐만 아니라 여러 중소기업들도 주주환원 움직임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하나 최근엔 국민들의 인식 변화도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과거의 행동주의는 뭐 SK의 뭘 공격할 때 이럴 때만 해도 막 엘리엇 이런 거 다 약간 돈밖에 모르는 이런 하이에나들, 기업 사냥꾼들 이런 이미지였는데 최근에는 조금 이런 이미지도 좀 개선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러한 변화 조짐이 보이면서 신영증권에서는 ESG에서 예전만 해도 E가 굉장히 중요시 됐잖아요. environment라고 이제 환경이 굉장히 중요시 됐는데 이제는 ESG 중에서 G, 거버넌스에 좀 초점이 맞춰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또 주주행동 이 모멘텀이 불어난 이 종목들도 주가 상승이 굉장히 뚜렷한데 SBS, 뭐 오스템 임플란트, 최근에 BYC, 그다음에 남양유업, SM, 현대기아차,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최근에 다 이 주주환원, 아니 주주행동 테마라고 불릴 만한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 또 반대로 현대백화점이 인적분할 철회 신고서를 공시를 했습니다. 네, 이 철회 이거 이미 주총에서 2월 달에 통과가 안 된 사안이라서 이미 주가 하락은 이미 오랫동안 반영은 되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오늘
네, 그렇죠. 이게 하여튼 문화가 된다면 2배 이상 오를 주식이 너무나 많아요. 지주사들은 어떤 식으로든지 정리를 해줘야 되고요. 지주사하고 자회사하고 동시 상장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오늘 드디어 굉장히 좋은 뉴스 있었지 않습니까? 메리츠가 드디어 상장 폐지가 되지 않았습니까? 메리츠 증권과 메리츠 보험이 상장 폐지되고 메리츠 금융지주로 하나로 모아졌죠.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모아도 값어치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본질 가치가 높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이제 이런 게 있었었나 과거에?
처음 아닐까요?
본 적이 별로 기억이 없어가지고 기억력이 제가 나빠서 그런지.
네.
근데 어쨌든 굉장히 과거에 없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이게 하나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뭐 주주환원에 대해서 발표를 한 게 NHN입니다. 자사주 200억 원 취득 공시를 했는데 200억 원? 이게 많은 건가 보니까 한 발행 주식수의 한 2% 정도 규모이더라고요.
네.
72만 주 공시를 했고요. 최근에는 원래 예전에는 2% 정도 자사주 매입하면은 그렇게 크게 주가가 반응을 안 했는데 요즘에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오늘 6%나 급등을 해서 반등을 했고요.
네.
반대로 한화솔루션은 3년 연속 무배당하겠다라는 소식에 좀 실망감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작년에 최대 실적 달성은 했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뭐 이익은 달성을 했지만 이 현금 흐름이 안 좋다.
네.
이 잉여 현금 흐름이라고 이제 free cash flow가 마이너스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CAPEX 투자가 이제 많다 보니까 이 현금 흐름 마이너스인 상태에서는 주주환원 여력이 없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네.
실적 con call에서 올해 태양광 투자에 또 2조 7천억 정도 투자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투자가 결실을 맺고 재원이 발생할 때까지는 자사주 매입, 현금 배당 요거는 조금 늦추겠다 이런 입장을 발표를 했고요.
네. 네.
사실 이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화솔루션이라는 뭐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오랫동안 하진 않았습니다만 기업에 따라서 지금 무조건 주주 환원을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주주 환원을 무조건 안 한다고 나쁜 것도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CAPEX가 필요한 시기가 분명히 있고 그게 도래해서 어느 정도 기업이 안정기에 돌아서면 뭐 똑같은 100억의 돈을 가지고 충분한 ROE를 뭐 20%씩 ROE를 낼 때는 계속 CAPEX 투자하는 게 좋은데 ROE 5%밖에 못 낼 거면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하는 게 낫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자가 많이 필요할 때인 것 같기도 한데 무조건 주주환원을 안 하겠다고 이렇게 실망감이 좀 많이 작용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아무래도 좀 주주환원에 민감한 시기인 것 같아서 오늘 7%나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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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SM이 최근에 계속 막 미친 듯한 상승을 달리다가 오늘은 한 6%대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많이 빠졌습니다.
일단 SM이 공개 매수에 반대한다, 하이브의 공개 매수에 반대한다라고 의견 표명 공시를 아침부터 장 시작하자마자 했더라고요.
SM 경영진 쪽이죠?
그렇죠.
네.
네, 기존에 발표한 SM 3.0 계획, 이거를 추진한다면 장기적으로 이 하이브가 제시한 공개 매수 가격 12만 원보다 훨씬 상회한 가치를 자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하이브가 기존 경영진들과 사전 협의도 없이 구체적인 주주 가치 제고 방안도 없는 상태로 100% 지분을 공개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한 최대 주주 지분 빼면 한 25%만 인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반대한다라고 공시를 냈습니다.
네.
그리고 하이브가 만약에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 하이브도 굉장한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엔터사이기 때문에 이 독과점 이슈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독과점의 심사를 아마 공정위에서 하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이 SM의 미래 전략 추진이 좀 delay 되거나 아니면 무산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면서 이것도 주주가치 훼손 요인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양사의 음반과 음원 수익을 합하면 시장 점유율이 한 70%까지도 올라가고요. 공연까지 합산하면 거의 90%까지 육박한다고 하니까 확실히 독과점 심사를 피하긴 조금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하이브도 공개 매수가를 12만 원에서 추가 상향할 계획은 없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봐도 공개 매수 끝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15만 원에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누가 12만 원에 참여를 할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당연한 언급으로 보이고 이걸 언급을 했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100% 올릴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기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어쨌든 지난 주말에 나왔던 영상들 쭉 몇 개를 봤어요. 그쪽 대표에서 한 얘기. 근데 네.
이성수 대표 영상이요.
좀 놀랬고, 만약 그 말이 맞다면 거기에 대한 대응 발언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저희도 혹시 가능하다면 이성수 대표 발언은 이미 나왔지만 한번 대담을 한번 해보고는 싶어요.
네.
그리고 이수만 대표 측도 대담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고 싶고, 거기에 대한 양쪽 입장을 다 들어봐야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성수 대표는 입장을 얘기했고 그에 대한 반론 같은 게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나온 게 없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재밌는 건 22년도 3월쯤에 이성수 대표가 또 다른 방송에 나와가지고 또 이야기를 했던 게 있는데 그때는 완전히 이수만 대주주 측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수만 대주주의 이 라이크 기획과의 관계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보고 이거는 합당한 계약이고 이수만이라는 사람은 꼭 우리 회사에 필요하다. 어디 딴 데 갈까 두렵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 최근에는 완전히 180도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긴 합니다.
네. 네. 예.
네, 그리고 음식료 섹터가 오늘 좀 주목받았던 업체들이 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주 맥주 가격 인상 기대감입니다. 이거는 기대감이 아니라 조금 우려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기획재정부가 지난달에 시행령 개정안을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4월부터는 맥주에 붙는 세금이 작년 대비 리터당 30원 정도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작년도에는 그 전에 비해서 한 20원 정도 인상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상 폭이 좀 더 커진 거고요. 예,
매년 이게 인상이 되는 거예요? 세금이?
그런 것 같아요.
술에? 술 먹지 말아야 되겠다.
네. <laughs> 적게 드세요.
어?
요즘 안 그래도 좀 많이 드셔가지고.
예. 아니, 인생이 세금이네. 인생이 세금이야.
특히나 세금 많잖아요, 술에는.
죽음과 세금을 피할 수는 없다더니 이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네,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세금 올라가면 이제 맥주 출고가 인상 가능성도 있겠죠. 그리고 소주도 원재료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원재료는 주정인데 10년 만에 7.8% 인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고가가 인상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뭐 각종 주정회사, 뭐 소주회사 좀 주가 상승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남양유업이 오늘 7%대 급등을 했는데 3월 1일부터는 프렌치카페, 테이크핏 이런 유음료 5종을 편의점 가격을 100원에서 한 200원 정도 올린다고 합니다. 기존에 한 2,000원 정도 하기 때문에 한 5%에서 10% 정도 인상률인 것 같고요. 뭐 이것 때문에만 오른 것 같지는 않고 가격 인상 외에도 뭐 경영권 매각 관련된 소송의 최종 승소 기대감이 요즘에 계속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브리핑을 한 것 같아요.
네. 예. 오늘 이제 이번 주 들어서자마자 좀 분위기가 많이 좀 다른 게 이 주주 행동 관련해서 이렇게 많은 이슈들이 터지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약간 근데 테마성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항상 테마성이니까 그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제대로만 된다면 엄청난 상승이 있죠.
그렇죠.
지금 45개국 중에 41위가 말이 되나요, 이게?
네. 예, 잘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러면 2배 이상 다 수익 날 수 있어. 관련 주식들은.
그렇죠.
예.
확실히 주주환원만 적발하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짓밟고 있는 제일 가장 큰 원인이잖아요.
네. 북핵 관련 아니었나요?
아유, 북핵이요?
네.
아, 뭐 주말에 좀 쏘긴 하던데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요, 그거.
미사일 아니? 어? 미사일 수도 있는데. 네.
예전엔 장중에 미사일 쏘면 막 주가 순간 이렇게 떨어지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엔 뭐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아요, 아무도.
네. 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